순무 한 봉에 칠천 원, 여주가 오천 원, 고추도 오천 원, 귤이 팔천 원, 오천 원, 만 원, 다발무가 칠천 원, 배추가 칠천 원, 음, 다발무 한 단에 칠천 원, 알타리가 사천 원씩, 쪽파 오천 원, 이거는 미나리 육천 원, 대파가 이천오백 원, 홍갓이 삼천 원, 음, 강릉배추 칠천 원. 여기 제일 저렴하네. 김장이 하나 이천 원, 가시 삼천 원, 대파가 삼천 원, 양파도 삼천 원, 알타리 한 단에 삼천오백 원, 세 단에 만 원, 한 단에 삼천오백 원, 세 단에 만 원, 대파가 삼천오백 원, 쪽파 한 단에 오천 원, 전라도 노지가시 한 단에 오천 원, 홍갓은 삼천 원, 미나리가 오천 원이고요. 여수 돌송갓 오천 원, 당근이 삼천 원, 파프리카 삼천 원, 생강 한 근에 육천 원, 고들빼기가, 고들빼기가 한 단에 육천 원,
한번 가져보세요. 이거 일 킬로그램 담으시고 육천 원만 주시고.
상추가 이천 원, 달래 한 바구니 삼천 원,
이거 봉지에 담으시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고추 한 단에 이천오백 원, 브로콜리가 한 개에 천 원, 호랑이 콩은 사 킬로그램에 삼만 원, 오렌지 배추 한 통에 사천 원, 세 통에 만 원,
뭐 먹고 싶어?
무가 한 개에 이천 원, 천수무가 육천 원, 강릉 배추 한 망에 칠천 원. 우와, 싸네 여기가. 강릉 한 포기 이천오백 원, 햇무 하나에 천오백 원, 쪽파가 오천 원, 홍갓이 삼천 원, 전라도 홍갓 노지가 육천 원, 대파 이천 원,
잡아가세요.
어머, 양미지나.
고들빼기 한 단에 오천 원, 브로콜리 천 원, 일 킬로그램 이천 원, 귤이 이천 원, 호박씨가 한 대 오천 원, 아몬드가 오천 원, 오천 원.
다음에요.
햇서리태예요? 얼마, 얼마예요?
여기 있네.
팔백 그램에 만 원?
응.
아, 아, 이게 한 대가 팔백 그램이에요?
음,
그럼 한 말은요?
음, 음.
몇 킬로예요? 팔 킬로에 십만 원이요? 참 가발무가 칠천 원, 고창무 한 개 천오백 원, 알타리가 사천 원,
한 입에 먹어도
쪽파가 오천 원, 강릉 고추가 한 망에 칠천 원, 대파 이천오백 원, 생강이 만 원, 홍갓이 삼천 원씩, 미나리 한 단 육천 원, 표고버섯 한 근에 사천 원, 피망 이천 원, 이천 원, 꽈리고추가 이천 원, 홍추가 이천 원, 와사비도 이천 원, 육백 그램 한 근에 이만 이천 원, 만 구천 원, 만 팔천 원, 만 육천 원. 음, 참기름도 있고, 서리태가 새로 나왔는 햇서리태 한 대 이만 원,
들깨는, 들깨도 이만 원이야.
꿀태도 한 대 이만 원,
예, 이만 오천 원이에요. 천만 원인데.
아, 이거요?
냉기는 거 저기예요. 이만 삼천 원씩에 냉겨요, 다.
이거 한 자루요?
네, 상관. 여기 어디 갔는지 몰라요? 야, 은실아! 야, 손님 왔다! 어떤 거 줄까요? 아, 넉도요, 이만 원. 이 대박으로. 응, 반대박이 이건 이만 원이고, 요것만 원. 아, 거기 대박 있잖아. 이만 원이요?
이만 원, 녹두가 이만 원,
그래요? 반대. 이건, 이건 얼마야? 그건 만 오천 원이에요.
은행은 만 오천 원.
녹두네.
녹두가 이만 원 한 대,
안 돼.
은행은 만 오천 원. 서리태는 얼마예요?
서리대 이만 원이에요.
한 대예요?
요렇게 담아갖고.
한 대 이만 원.
그냥 만 오천 원 주셔. 이거는.
저 언니는 은행? 은행 좀 줄까요?
서리태 이만 원.
사람이 막 이렇게
이만 원.
예.
없으면 입지도 못해.
들깨 한 대 이만 원.
차라리 간수 같은 거면은. 네. 엄마 이 대파는 얼마래? 대파 오천 원에 그거 한 단 남았어 다 팔고.
들깨 한 대 이만 원. 혼인의 녹두전. 저 자리 있네. 오천 원이네.
오천 원. 이거 한 개.
왜 줄 서 있다 사야 되는 거예요? 저기 가 있으면 안 되고? 어. <laughs> 어. 진짜 좋은 기회인데.
응? 빈대떡 안 나오고. 아, 그래요?
음, 엄청나게 많이 나오셨네. 날씨가 추워도. 떡집은 여기도 줄을 섰어요.
인절미 오천 원 만 원.
어, 여긴 또 뭔 줄이야? 음, 우와, 어마어마하네. 여기는 뭐야? 어, 어묵 파는 데네.
줄이구나. 이렇게 막무가내로
여기 소스 있어, 소스. 가가.
만 원, 만 원 줘요.
뭐 살았어, 새우가.
나도 그냥 그냥 동네 시장.
자, 만원.
저기 삼만 원이라고?
하이. 자, 생새우 한 그릇 이만 원, 두 그릇 삼만 원. 자, 바글바글. 이런 새우는 없습니다. 금방 가, 금방 가, 금방 가, 금방. 금방, 금방 와, 금방.
금방 왔대요.
한 건에 만 원이라는 건가?
한 그릇 이만 원, 두 그릇 삼만 원.
한 건에 이만 원?
자, 소리 소리, 만원. 한 건에 이제 만 오천 원, 두 그릇 삼만 원.
한 근에 만 원.
한 건에 만 오천 원, 이만 원, 두 그릇 삼만 원.
어디로 갔어?
아이고, 뭐, 이건 아침이지요.
아, 새우 삼십 마리 만 원.
새로 구운 거야.
구기자가 만 원, 이만 원.
볶은 거 지금 나왔어. 저희가 볶아봤어요. 손님들이 자꾸 태운다고 그래서.
만 원, 이만 원?
이거 그때 바싹 말려서 그냥 생으로 볶아줬잖아요. 생으로.
아우, 구수하다. 맛있네.
이거는 산양삼차예요.
사냥.
이거 국산이에요?
네, 진도 겁니다.